꼬르륵 리딩쿡 시간, 즐겁게 인사해봐요. 안녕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다같이 신나고 맛있는 시간, 우리 함께 재료를 섞어봐요. 맛있게 냠냠냠, 재밌는 요리 타임, 꼬르륵 리딩쿡.
동그라미, 세모, 네모, 별이 된 이야기. 우주에는 여러 가지 별이 있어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모양은 어디 있을까요? 동그란 별 사람들은 동그란 모양을 아주 좋아했어요. 세모별 사람들은 세모 모양을 아주 좋아했어요. 네모별 사람들은 네모 모양을 아주 좋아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네모별에 세모별 사람이 쳐들어왔어요. 네모별 사람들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어요. 꼼짝마 화가 난 네모별 사람들은 세모별 사람들을 붙잡았어요. 네모별 사람들은 세모별 사람들에게 왜 네모 물건을 가져가려고 하는지 물어보았어요. 세모별은 높은 데 있는 물건 잡기가 너무 힘이 들어요. 네모별 사람들이 있으면 정말 좋겠어요. 아, 그랬구나. 우리도 그럼 선물을 보내줄게 하면서 돌아갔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세모별에는 세모 물건이 보내졌어요. 덕분에 네모밖에 없던 마을이 아주 보기 좋아졌어요. 동그라미 별 사람들은 세모, 네모 별 이야기를 듣고 무척 부러워했어요. 그리고 편지를 썼어요. 세모, 네모 별 사람들은 기뻐하며 부탁한 물건을 찾아서 보내주었어요. 세상에는 이렇게 하여서 동그라미, 세모, 네모 여러 가지 모양들이 다 갖추어졌어요. 자, 모두 사이좋게 노는 모양이 되었어요. 오늘은 동글동글 동그란 모양 이야기를 가지고 놀아볼게요. 자, 동그라미, 세모, 네모, 별, 별이 된 이야기.
꼬르륵 리딩쿡 시간, 즐겁게 인사해봐요. 안녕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다같이. 신나고 맛있는 시간, 우리 함께 재료를 섞어봐요. 맛있게 냠냠냠, 재밌는 요리 타임. 꼬르륵 리딩쿡. 꼬르륵 리딩쿡 시간, 즐겁게 인사해봐요. 안녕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다같이. 신나고 맛있는 시간, 우리 함께 재료를 섞어봐요. 맛있게 냠냠냠, 재밌는 요리 타임. 꼬르륵 리딩쿡. 꼬르륵 리딩쿡 시간, 즐겁게 인사해봐요. 안녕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다같이. 신나고 맛있는 시간, 우리 함께 재료를 섞어봐요. 맛있게 냠냠냠, 재밌는 요리 타임. 꼬르륵 리딩쿡. 꼬르륵 리딩쿡 시간, 즐겁게 인사해봐요. 안녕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다같이. 신나고 맛있는 시간, 우리 함께 재료를 섞어봐요. 맛있게 냠냠냠, 재밌는 요리 타임. 꼬르륵 리딩쿡. 꼬르륵 리딩쿡 시간, 즐겁게 인사해봐요. 안녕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다같이. 신나고 맛있는 시간, 우리 함께 재료를 섞어봐요.
맛있게 냠냠냠 재밌는 요리 타임 꼬르륵 리딩 쿡. 꼬르륵 리딩 쿡 시간 즐겁게 인사해봐요. 안녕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다같이. 신나고 맛있는 시간 우리 함께 재료를 섞어봐요. 맛있게 냠냠냠 재밌는 요리 타임 꼬르륵 리딩 쿡. 꼬르륵 리딩 쿡 시간 즐겁게 인사해봐요. 안녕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다같이. 신나고 맛있는 시간 우리 함께 재료를 섞어봐요. 맛있게 냠냠냠 재밌는 요리 타임 꼬르륵 리딩 쿡.